네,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제 13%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급등을 했는데요. 아시겠지만 일동제약이 만원대 굉장히 횡보를 했다가 지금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도 일동제약 찍어드리면서 일동제약 지금 주목할 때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7월 7일 날 지금 제가 말씀드렸는데 기술출도 임박이 됐어요. 그래서 7월 7일 대비해서 지금 보시면 검증을 해야 되니까 말씀드리면, 자, 요때 찍었으니까 16,000원대 찍었는데 벌써 지금 22,000원대 들어왔습니다. 자, 상승 초입에 찍어드렸는데 이제 전고점 돌파가 눈앞에 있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일동제약의 상승 이유 좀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임상 이제 올해하고 내년 25년, 26년 임상 정리를 했고요. 또 이제 기술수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기술수출 나왔을 때 어떻게 되는지 목표 주가까지 오늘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다뤄볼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오늘 이제 급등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일동제약이 비만 치료제 기대감에 강세입니다. 최근에 구글에서 글로벌 제약사 메세라와 지분투자 계약 1850억을 하면서 전 세계에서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지금 6월 말에서 8월 초에 이제 topline을 발표할 예정인데 이제 중간 발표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경구용 비만 치료제 1상에 대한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일동제약의 신약 개발 자회사는 유노피아고요. 유노피아가 이제 GLP-1 계열의 경구용, 즉 먹는 비만 치료제에 대한 지금 임상을 발표할 거고, 지금 보면은 4주간, 4주면 되게 짧은 기간인데 평균 6.9에서 11.9의 체중 감소를 보였으니까 굉장히 결과가 좋네요. 이 정도 결과면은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병용 연구원은 주사제보다 당연히 훨씬 편리하죠. 기존의 주사는 팔 보시면 이 정맥이라고 있죠. 이제 파란색 혈관, 거기 정맥 주사나 아니면 엉덩이 같은데 피하지방 주사로 맞는데 이게 또 굉장히 또 힘들고 또 주사 알러지 있는 분들도 많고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경구용, 즉 먹는 비만 치료제 개발 광풍이에요. 그 개발만 되게 되면은 300조 시장을 선점하기 때문에 주가는 뭐 100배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거기다 일동제약은 지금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이니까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신약 개발 회사보다는. 그래서 좀 정리를 했어요. 최근 상승 이유를 또 구체적으로 정리를 했는데, 자, 보시면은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이 조정받고 있다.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놀텍이 일본 등에서 지금 매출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19 치료제 베부키나제가 지금 이제 면역항암제 쪽으로 이제 적응증이 확대되면서 라이센스 아웃 기대감이 되고 있고, 지금 이제 IR에서 저도 이제 들었는데 지금 복수의 글로벌 한 3개 정도 업체에서 지금 계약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요것 나와도 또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가 있겠죠. 거기다가 이제 실적 개선과 수익성이 강화되면서 전문의약품의 성장세로 2분기 실적도 개선된다. 그리고 자회사 일동바이오사이언스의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는 이제 우리 몸의 장에 면역세포가 한 70% 정도 있거든요. 유익균이. 그걸 좀 활성화해주는 거라 이것도 지금 활발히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일정 한번 보면 <clears throat> 올해 하반기는 내시 치료제 73152가 글로벌 임상 2상 중간 발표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역항암 후보물질 임상 발표, 방금 또 말씀드린 경구용 치료제가 또 임상 2상에 진입하고 1상은 8월에 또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코로나 치료제 같은 경우는 기술협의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올해 어쨌든 가부간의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최소 한 건 이상의 기술수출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이제 두 건 모두 기술수출한다 그러면 시총은 뭐 한 20조 가겠죠. 알테오젠처럼. 알테오젠이 오늘 시총이 보면은 얼마인가요? 기술수출 지금 3개 하고 알테오젠이 26조 찍었으니까, 그죠? 하나면 10조, 하나만 돼도 대박이죠. 지금 6천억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기술수출 한 건 했을 때 어떻게 좀 되냐. PER 70배 적용해서 매년 10% 성장한다고 가정했고요. 보수적으로 잡았어요. 500억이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내년에 목표 주가가 12만 5천 원이고요. 내후년에 13만 원, 2030년에는 18만 원. 예, 이렇게 잡혔습니다. 지금 2만 원대니까 내년까지는 기술수출 나오면 6배 상승, 2030년이면은 18만 원이니까 9배 상승 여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경쟁사 대비해서 특장점은 뭐가 있냐, 두 가지인데요. OTC, ETC 동시에 성장 기반으로 하는 안정적인 현금 창출 능력이 있죠. 흑자니까. 그리고 이제 아로나민 등과 함께 놀텍 등을 모두 보유하고 있어서 일단은 돈이 좀 많다는 거. 다른 회사들은 다 적자라서 막 언제 망할지 모르고 그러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R&D 비용을 자체적인 영업으로 이익으로 충당한다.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굉장히 안정적인 거죠. 다른 기업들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막 외부에서 투자 안 받으면은 상폐당하고 뭐 이런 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글로벌 협업과 라이센스 아웃 경험이 있고요. 일본, 동남아 등 해외 파트너와 이미 이제 다수의 협업을 했기 때문에 향후 이제 기술 수출이 나왔을 때는 글로벌 파트너 신뢰도가 매우 높아서 빅파마와 계약 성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지금 고무적이고요. 지금 아직도 주가가 이제 올랐지만 저가기 때문에 눌림목에 추가 매수하시기 참 좋고요. 지금 이제 추가 매수나 현금 마련하면 너무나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선물 하나 드리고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텔레그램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매일매일 저희가 3일에 50% 이상 종목을 좀 드리고 있고요. 시간은 아침 7시 반에서 9시 사이에 이렇게 보시면은 매일매일 시황, 오늘은 이제 3일 연속 음봉이라서 저가 매수 유효하다. 저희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며칠간 저희가 현금으로 매수 좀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오늘의 관심 섹터는 바이오 소비 쿠폰 관련주. 21일부터 이제 소비 쿠폰이 나가니까 당연히 수혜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나라셀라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엄 와인이 지금 12만 병을 주문해가지고 지금 품절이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며칠 전부터 있어서 요걸 한번 바닥권에 잡아봤고요. 2,510원. 그 다음에 이제 제넥신이라고 22일 이제 mRNA 이제 발표 기대감 요 두 개를 잡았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상한가 같네요. 보시면은 나라셀라 아침에 시초가죠. 예, 2,510원 천천히 올라가서 상한가 마감했고요. 이거는 뭐 뉴스가 나왔으니까 저희가 며칠 전부터 뉴스를 보고 매수를 한 거고, 제넥신 역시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요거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일정이 이렇게 있었어요. 이런 일정들이 오늘 나온 것도 아니고 어제 나온 거예요. 어제 뉴스를 다 보고 매수를 하는 거니까 편안하죠. 자, 지금은 이렇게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면 오늘도 운 좋게 상한가를 갔는데 그 전에 드렸던 거 검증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검증하겠습니다. 자, 어제 드렸던 톱텍 5,800원 분할 매도 드렸고, 그 다음에 바이젠셀 4,500원 드렸고, 하나만 더 볼게요. 텔론 RF제약. 자, 이렇게 그러면은 기존에 드린 거는 방송에서 다 나간 거니까 검증이 되겠죠? 자, 톱텍 5,800원에 드렸는데, 자, 오늘 6,170원 매도됐죠? 그러면 몇 프로죠? 네, 45% 수익 달성했습니다. 어제 드린 거니까 방송에서 다 공개됐죠? 자, 바이젠셀 지금 3일 연속 급등이고요. 네, 5,500원 드렸는데 볼까요? 네, 4,500원 드렸는데 어저께 15원 차이로 매도가 안 됐네요. 15원 차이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오늘이나 내일 정도 4,500원 비슷하게 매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탈론 RF제약. 자, 이것도 지금 4일 연속 상승 중이죠. 8,500원 매도 드렸는데 볼까요? 8,400원, 8,590원. 네, 매도가 됐죠? 자, 지금 전부 다 5개 드린 거 전부 다 수익 실현이 됐습니다. 45%에서 50% 이상 수익 실현이 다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참여하시면 매일매일 아침에 이제 시황 브리핑, 그 다음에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급등하는 종목도 아니고 천천히 올라가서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여 방법은 저희가 이제 3일에 50% 수익을 드리고요.
선착순 딱 200분 모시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100분 모집인데 인기가 좋아서 꽉 찼습니다. 네, 그래서 1기는 일단 200분으로 마감을 할 거예요. 너무 많으면은 또 시세 조정 이런 것도 있으니까 나중에 또 2기는 언제 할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00분 넘었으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참여 방법은 지금 보시는 유튜브 PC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요. 제 개인 번호 010 4881 6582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서대로 카톡으로 그 링크를 텔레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눌러가지고 참여하시면은 아침에 7시 반에서 9시 사이에 텔레그램 오면은 그리고 이제 뭐 텔레그램 어렵다는 분들 계신데 카톡은 불법이라서 지금 안 되고, 텔레그램 그러니까 쌍방향이 안 돼요. 지금 법적으로 안 된 지 오래됐고, 알림 설정 눌러 놓으시면은 돼요. 그래서 아침에 그냥 한 번만 보시면 돼요. 뭐 9시 전에 한 번만 보셔가지고 시황하고 종목 나가면은 천천히 매수하시면 뭐 어렵지 않게 다들 수익을 내신다고 하고, 감사 문자가 정말 많이 왔거든요. 오늘도 거의 뭐 한 50분 넘게 왔는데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뭐 댓글로 텔레그램 못 들어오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이제 종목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요거는 그냥 자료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반기 대시된 종목이고, 당연히 이 차트가 있으니까 실제로 있는 종목이고요. 없는 종목을 이렇게 뭐 만들 수가 없어요. HTS를. 자, N자형 상승 파동이고요. 외국인이 꾸준하게 모아가는 종목이죠. 자, 외국인이 꾸준하게 모아가는 종목은 왜 좋다 그랬죠? 제가 최근에 이제 말씀드렸던 급등했던 종목 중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뭐 모두가 아는 종목이잖아요. 모르는 사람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이게 그 15,000원대부터 제가 정말 저희 방송에서도 많이 찍었어요. 근데 그때 매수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원전 테마도 있었지만 이때 외국인이 정말 꾸준하게 매집했습니다. 정말 대놓고. 자, 보시면은 진짜 여기서부터 1년 반 전부터 꾸준하게 매집했잖아요. 결국은 얼마예요? 자, 만원대 주가가 7만원까지 6배가 올랐습니다. 자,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종목도 똑같은 지금 모양이고 바닥에서 이제 40% 정도밖에 안 올라가지고 완전 바닥이에요, 바닥. 지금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 회사는 뭘 하냐? 지금 AI 반도체 소재 진출. 이거는 뭐 너무 핫한 분야라 매일매일 오르는 거고, ESS인데 또 우리나라보다 미국 진출했어요. 이쪽도 매출이 지금 엄청나게 늘고 있고, 우주항공은 트럼프의 골든돔 프로젝트 3,000조짜리, 그다음에 우리나라도 우주방사청 신설하는 거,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 그리고 이제 모멘텀만 세 가지가 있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요즘에는 실적 좋은 주식이 좋죠. 오늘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5% 오르는데, 자, 보시면은 지금 2023년도에 적자였어요. 225억. 그러다가 올해는 순이익이 무려 1120억, 11배. 2026년 내년에는 1783억, 18배 오르는 주식 중에 안 오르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실적이. 그래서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시장이 아직 모르니까. 그래서 이 종목도 개인 번호 010-4881-6582로 문자 5배 보내주시면은 나는 텔레그램 바빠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도 자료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저번에 드렸던 이제 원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그 종목도 지금 저희가 드리고 나서 거의 60% 넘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귀찮더라도 문자 보내셔서 꼭 수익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하고 기관이 정말 매수가 무섭네요. 정말 그냥 쓸어 담고 있고요. 지금 거의 뭐 한 1,000억 가까이 사고 있고, 바닥에서는 이제 120% 올라왔으니까 많이 오른 건 아니죠. 이제 상승 초입입니다. 바이오는 뭐 아시겠지만 한번 오르면 두세 배, 다섯 배, 10배씩 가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좋은 건 이제 전고점 시원하게 돌파했네요. 일봉상 지금 대량 매집이 들어와서 거래가 지금 3년 내에 최대 거래가 터졌고요. 이게 중요한 거군요, 거래량이. 네, 그래서 지금 일봉상으로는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주봉상으로는 아직 멀었고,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제 전고점이 8만 원인데 여기까지 못 가더라도 이제 1차적으로 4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모멘텀이다. 제가 이제 7월 7일 날도 말씀드렸지만 1차 4만 원, 2차 얼마죠? 2차 8만 원까지 충분히 봐도 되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보지 마시고, 너무 또 빨리 또 5% 먹었다고 팔지 마시고 좀 가지고 계시면은 올해하고 내년 임상 결과 잘 나오고 에러 나오면은 12만 원 돌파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최근에 오늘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도 아직 에러 안 나왔는데도 지금 역사적 신고가 뚫었죠. 28만 원 뚫었잖아요. 이게 비만 치료제가 지금 대장주가 가기 때문에 같이 가는 거예요. 보세요, 이거 펩트론 같은 경우는 아직 라이센스 아웃이 안 나왔는데 지금 오르는 거 보세요. 6,000원부터 지금 28만 원까지 갔죠. 그래서 12만 원의 목표 주가는 그게 높은 게 아니에요. 바이오는 원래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꾸준히 홀딩하셔서, 그리고 또 많이 눌릴 때는 추매도 해주시고 큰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